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오늘 또 제가 영상을 찍게 되었어요. 오늘의 주인공은요, 버클리 금이에요. 제가 이렇게 버클리 금 이렇게 보면 버클리 금인데 수형이 아주 멋있어요. 이렇게 세우면 이런 형태의 버클리 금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근데 제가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제가 흙을 다 털었죠. 제가 이렇게 뿌리를 이렇게 털은 상태에서 한 달 정도 계속 제가 이렇게 한 곳에서 제가 이렇게 말리고 있었어요. 그래서 형태가 이렇게 보면 이렇게 됐고, 뒷모습은 이렇게 꼬부라져 있어요. 얼굴이 이렇게 위로 올라와 있는 상태죠. 그래서 제가 이것을 이게 한 몸이거든요. 이렇게 한 몸 심는 이렇게 제가 모습을, 제가 오늘 화분은 사이즈는 높이는 7cm예요. 7cm고 넓이는 29cm. 이게 넓이는 29cm예요. 이게 사이즈가 이제 화면상으로 이게 사이즈를 잘 구분이 안 돼 가지고 제가 이제 이렇게 사이즈를 제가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이렇게 보시면 제가 29cm의 넓이에 이렇게 들어가는 형태인데, 제가 오늘은 이게 화산석 돌이에요. 이게 이제 수입 들어온 돌인데, 제가 이제 오늘은 요 형태의 화산석을 제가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공간이 넓으면 베란다에서도 요 정도는 그냥 그 이제 하나 정도는 요 정도 작품은 해서 즐기는 것도 괜찮아요. 이렇게 요런 형태의 저기는 항아리 뚜껑도 괜찮고, 이렇게 납작한 아이들 이렇게 항아리, 옛날 항아리 뚜껑도 괜찮고, 분재 화분 뭐 요런 것도 느낌도 괜찮긴 한데, 제가 이렇게 심어 가지고 제가 화산석을 응용해 가지고 제가 심는 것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게 버클리 금이에요. 오늘 제가 하려고 하는 거는 버클리 금. 그리고 나서 흙은 그냥 적당히 화분이 이렇게 포면에 이렇게 보면 제가 이렇게 크리스마스 느낌이 나는 화분을 이렇게 선택을 하게 됐어요. 이렇게 보면 그리고 화산석과 하나의 조화가 될 수 있게 공간이 있다 그러면은 이런 거 하나 작품 이렇게 해가지고 이렇게 즐기시는 것도 괜찮아요. 작은 것도 이렇게 심어도 괜찮긴 한데 제가 이 버클리금은 원래 이렇게 세워져 있던 아이인데 제가 뉘어서 이렇게 형태를 제가 일부러 수형을 이렇게 꼬부러뜨렸어요. 근데 그렇게 꼬부러뜨리는 데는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래도 이렇게 일자인 것보다 이렇게 뉘어서 형태를 잡아서 심어 놓으면 나중에 시간이 흐르면 흐를수록 멋있어요. 그래서 제가 이제 지금은 앞면에서만 지금 보이시니까 딱히 멋은 없는 것 같아도 제가 일단 심어 놓고 옆면하고 이렇게 뒷면하고 제가 이렇게 앞부분을 위에서 제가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제 흙은 다 넣었어요. 흙은 다 넣고 그리고 나서 여기에서 제가 이제 구도에 가닥이 쫙 잘 잡힌 상태에서는 심는 거는 그렇게 어렵지 않아요. 화분하고 화산석하고 이렇게 조화가 딱 결정이 나면은 이렇게 심는 거는 그다지 어렵지 않아요. 그리고 여러 군생 심는 것보다 만일에 이제 버클리 금도 여러 가지 형태가 있는데 이런 가닥 있는 것을 축소해서 심어도 괜찮아요. 축소해서 이렇게 꼭 크게 안 심어도 축소해 가지고 심는 것도 하나의 멋이 있거든요. 이제 제가 심는 거는 이제 제가 다 심었어요. 이렇게 보이시면 여기에서 지금 한 가닥, 두 가닥, 세 가닥, 네 가닥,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지금 팔도가 이렇게 해서 지금 형태가 이렇게 내려왔거든요. 여기를 이렇게 보면은 여기가 앞면은 앞면이에요. 근데 제가 이제 뒷모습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뒷모습하고 위에 옆모습, 옆모습하고 뒷모습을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보시면 지금 이렇게 지금 보시면 여기에서 이렇게 우이면이에요. 지금 위에서 지금 이렇게 제가 보여드릴게요. 버클리 금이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키울수록 색감이 되게 오묘하고 예뻐요. 버클리 금이. 그래가지고 제가 이렇게 낮은 분에 이렇게 심었어요. 그래서 이렇게 꼬부라진 형태를 옆에서 보면 얘들이 이렇게 선이 이렇게 꼬부라진 상태에서 제가 이렇게 와가지고 뿌리가 여기에서 살짝 지금 붙였어요. 그래가지고 제가 지금 이렇게 심어놓은 형태예요. 이렇게 보면 그래서 제가 구도를 이렇게 잡았어요. 화산석이 올라오지 않고 거의 땅에 묻혀 있는 상태인데, 그러면은 나중에 이게 흙이 내려가거든요. 이제 내려가면 훨씬 여기 이런 아이들 목대선이 좀 나와요. 나와가지고 얘들이 되게 예뻐요. 버클리가 겨울에 추위도 잘 이겨요. 근데 자꾸 물을 자꾸 가한다 그러면은 좀 면역력이 약해지는데, 근데 이렇게 메마른 상태에서 제가 이제 겨울을 나면은요, 겨울을 참 잘 나요. 이렇게 보면 위에서 제가 이렇게 잡아놓은 상태. 제가 한번 후라시를 켜드려 볼까요? 지금 제가 카메라 후라시를 켰어요. 그렇게 되면 이런 형태의 이렇게 줄기가 저 안쪽에 보이시는 목대가 다 보이시죠? 이렇게 보면 이렇게 여기도 이렇게 살짝 감춰져 있는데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나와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제가 구도를 이렇게 잡아가지고 지금 뒤에서 보면 이런 형태가 되죠. 그리고 옆면에서 볼 때는 이런 형태, 그리고 앞쪽에서 보면 이런 모양이 되죠. 여기는 낮고 여기는 높은 그런 형태의 그 수형이 잡혀 있는 상태예요. 그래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렇게 돼가지고 제가 이렇게 빨간 크리스마스 느낌이 나는 화분으로 이렇게 핑크 감이 색감이 나는 버클리 금을 심어 보았어요. 이렇게 형태가 아주 멋있게 잡혀 있어 가지고 제가 이렇게 화산석이랑 제가 이렇게 잡았고요. 그리고 때 제가 또 하나 연봉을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제가 연봉을 보여드렸는데, 연봉도 제가 좀 그런 형태로 제가 좀 심어 놨거든요. 이게 심어 놓은 지는 한 1년 정도 됐어요. 이렇게 보시면 여우애가 이게 보시는 데가 지금 우이면이에요. 이렇게 보시면 여기는 지금 꽃대가 올라오고 있어요. 지금 꽃이 피려고 꽃대가 올라오고 있고요. 꽃대가 지금 몇 개 올라오냐면은요, 하나, 둘, 이렇게 세 개. 이건 자구가 다는 게 아니에요. 꽃대예요. 세 개. 지금 형체 여기까지 해가지고 지금 네 개의 꽃대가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어느 정도 좀 피면 나중에 잘라줘야 돼요.
그리고 이렇게 보면 제가 여기도 화산석을 제가 이렇게 끼웠거든요. 이렇게 화산석을 제가 이렇게 지금 끼워 가지고 이 뿌리가 지금 이렇게 해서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여기 한 가닥이 이게 지금 아예 고정이 딱 되어 있어요. 시간이 오래 흐르다 보니까 이렇게 뿌리가 이렇게 되어 있거든요. 제가 좀 더 내려서 보여드릴게요. 그래서 지금 뿌리가 어떻게 되어 있냐면요. 이게 뿌리가 이렇게 와가지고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땅에다 가닥이 붙여서 이렇게 올라왔어요. 이렇게 보면. 그래서 제가 전체적인 걸 이렇게 보여드릴게요. 이게 한 1년 정도 기르니까 이게 아예 그냥 이렇게 자리가 잡혔어요. 근데 화분 높이는요 굉장히 낮아요. 화분 깊이가 궁금하시죠? 그래서 제가 화분 깊이를 제가 보여드릴게요. 이게 화분이 얼마나 낮냐면은요, 제가 이렇게 흙 속에 제가 이렇게 밑 바닥까지 닿았어요. 바닥까지 닿은 높이가 3.5, 4.4cm는 안 되고 한 3.5에서 한 8 정도. 이제 깊이가 요렇게 깊이가, 땅 깊이가, 이 화분 깊이가 그거밖에 안 돼요. 그리고 여기 아이를 이렇게 보면 이렇게 목대가 이렇게 숨겨져 있어요. 이게 많이 깊어봐야 4cm 밖에 안 돼. 이 화분 이 두께 높이가요, 흙이 들어간 이 부분이 4cm 밖에 안 돼요. 그래서 이렇게 보시면 돌 자체가 위에서 이 부분이 이렇게 한 1년 정도 되니까 이제 이게 화산석이 이끼가 먹어가지고 이렇게 이런 형태의 이렇게 된 거예요. 보시면 뿌리도 이렇게 깊이 파고 들어갔어요. 연봉인데 자연군생 한 몸에. 그래가지고 제가 이런 형태의 이렇게 여우에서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이렇게 여기까지 이렇게 한 봄이 이렇게 제가 자리를 잡았어요. 그래가지고 이렇게 모양이 이렇게 되어 있는 거예요. 이게 여기가 앞면이거든요. 그래서 선이 이렇게 나와가지고 흙에 이렇게 묻혀서 이렇게 올라간 이렇게 그런 느낌이에요. 연봉이 이렇게 잘 키우면은 웃자람도 심하고 석석 자라는 형태도 많고 여름이 되면 많이 모르거든요. 근데 이렇게 낮게 심어 놓으니까 아주 얘들이 잎장 하나하나가 돌덩이 같아요. 꼭 야생에서 자라는 것처럼. 그래가지고 제 형태를 이렇게 제가 이렇게 위에서 보면 형태예요. 이렇게 화분 크기는 한 두 뼘 정도 돼요. 두 뼘 정도 되는 형태고, 제가 이렇게 옆면에서 이렇게 해가지고 제가 옆면으로 이렇게 하나의 작품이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되고 뒷면, 제가 뒷면으로 이렇게 보여드려요. 이렇게 뒷면으로 보면 여기가 이렇게 흙이 낮은데도 이렇게 뿌리가 애들이 파고 들어가 가지고 이 줄기에서 이 아이들이 흙 속에서 이렇게 물을 머금으려고 이렇게 뿌리에 박혀 있는 상태예요. 여기 새끼도 나오네요. 자구를 또 하나 내주고 있네요. 그래서 이 화산석에다가 느낌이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하나의 분재 형태로 제가 연봉을 이렇게 심은 거예요. 그래가지고 여기서부터 이렇게 보면 이렇게 하나의 작품이 된 거죠. 근데 모양은 뭐 어떻게 놓아도 예뻐요. 근데 저는 이렇게 지금 제가 이렇게 놓고 있답니다. 이렇게 그래가지고 이렇게 형태를, 그래서 요 연봉이 너무 예뻐가지고 제가 이렇게 버클리금도 제가 이렇게 심어봤어요. 이게 야생화 이렇게 심는 공법인데, 제가 이걸 야생화나 분재에 심는 공법이에요. 그런데 제가 이제 이렇게 버클리하고 연봉을 제가 이렇게 작품을 만들어 가지고 이렇게 하나의 작품으로 이렇게 완성을 해서 늘 즐기고 있답니다. 이렇게.
오늘 또 이렇게 버클리금하고 연봉하고 제가 이렇게 두 가지를 보여드렸어요. 이렇게 보시면 새싹이 나는 아이들이, 제 연봉이 떨어져 가지고 여기다 이렇게 올려놓았더니 이렇게 저는 처음에 심지 않고 이렇게 제가 이렇게 올려놔요. 그러면은 아이들이 이렇게 짱짱하게 자라고 있답니다. 여러분 오늘 또 좋은 저녁 되시고 즐거운 식사하시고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수고하세요. 예쁘게 감상하시고 행복하세요. 버클리금 너무 예뻐요. 다시 목대를 굵게 키우는 그날까지 제가 또 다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수고하세요.